네, 차잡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그 노원구 하계동 공릉동 쪽에서 이제 쏘렌토R 최초 모델을 보러 왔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1인 신조 차량 2010년식 쏘렌토R TLX 고급형, 최고급형 고급형 모델이고 14만 4천 킬로 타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뭐 웬만한 옵션 미끄럼 방지하고요. 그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옵션인데 내비게이션하고 후방 카메라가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이건 제가 입고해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를 설치해서 판매할 예정이고요. 뭐 차 소리 진짜 조용하거든요. 한번 제가 차가 그 외관에 한 세네 군데 정도 약간의 스크래치만 있고 차량 퀄리티가 진짜 괜찮습니다. 한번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퀄리티를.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광택을 한 것처럼 현장에서 반짝반짝 나는 차량이고요. 타이어 최초 A급 4짝 다입니다. 4짝 다 완전 새거. 뒤쪽도 보시면 뭐 큰 건 없으시고, 네, 단 이쪽에 뒷문짝 쪽하고요, 앞에 휀다 쪽에 찍힌 자국 빼고는 큰 스크래치 이런 건 없습니다. 엔진 소리도 진짜 조용하고 차량 컨디션 진짜 괜찮은 퀄리티 좋은 차량입니다. 엔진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엔진 상태도 보시면 알겠지만 잡소리 전혀 없고 깨끗하고 소리도 지금 와. 그러니까 제가 현장에서 중고차 일을 오래 하다 보니까 현장에 와가지고 이제 제가 차량 그 퀄리티라고 하는데요. 뭐 딱히 뭐 정해진 건 없는데 제가 봤을 때 이제 차량의 상태, 컨디션, 그 시운전 해봤을 때 그 하체 짱짱한 느낌, 핸들 조인트 느낌, 뭐 여러 가지를 제가 판단해서 차량이 퀄리티가 좋다, 안 좋다 솔직히 느끼는데, 이런 차량 같은 경우는 진짜 제가 비싸게 매입을 해도 판매하는데 전혀 걱정도 안 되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를 제가 현장에서 매입을 완료했고, 보시는 것처럼 그 휀다 쪽 단순 교환 한 곳 빼고는 사고도 없는 단순 교환만 있는 퀄리티 진짜 좋은 차량이고요. 썬루프하고 내비만 있어서 진짜 완전 최고의 차량인데 그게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2010년식에 14만 킬로 탄 차량 같은 경우는 금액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금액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이 금액대에서는 SUV 차량을 찾으시는 분들이 사용하시기에 가장 적합한 최적화된 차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쨌든 제가 시운전도 한번 해볼게요. 하체 쪽 점검해야 돼서.
네, 예상했던 대로 차 상태 진짜 최고입니다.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가지고 차 상태를 뭐 시운전을 굳이 안 해봐도 차 상태가 어떤지 이제 그런 예감이 있는데요. 이런 차는 진짜 하체도 지금 제가 생각했던 대로 하체 진짜 짱짱하고 차 상태 진짜 대길입니다. 요 차량 같은 경우는 빨리 상품화를 빨리 해서 그 필요하신 분에게 싸게 매매하도록 할 거고, 차주 직거래 시스템으로 이제 차잡스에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알선 수수료 없이 그냥 싼 가격, 판매되는 가격 정찰가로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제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차잡스로 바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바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릉동에서 쏘렌토R 매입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